여기는 Bomi Finance Center 공사 현장입니다. 오늘이 9일인가? 3월 9일 일요일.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저기 지금 1층 로비 앞부분에 초대형 유리를 붙이고 있어요. Bomi Finance Center 전체적인 규모에 관한 정보가 있고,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앞에 보이는 이 유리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제일 큰 유리예요. 가로 3m, 세로 6m짜리 초대형 유리를 지금 설치하고 있어서 그 설치하는 걸 좀 보려고 왔습니다. 지금 거의 뭐 외장도 마무리 되어 가고 내장 작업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저기 앞에 지금 사람들 저기 보라색 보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14장, 14장 끼워놨고 저쪽 끝에서부터 또 설치해 오고 있습니다. 그 3m에 6m 정도 되는 사이즈의 대형 유리를 아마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처음으로 설치할 거예요. 한국에서는 저런 유리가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보통은 저렇게 큰 유리를 잘 안 쓰죠. 여기 이제 메인 도로, 타슈켄트 시내의 가장 큰 중심 도로가 있는 이슬람 카리모프 프로스펙트 도로의 면에 있는 이 오피스 Finance Center의 전면에 좀 우즈베키스탄의 보통은 볼 수 없는 그런 뭔가 웅장한 그런 느낌을 주려고 1층에 저렇게 대형 유리를 끼워놨어요. 지금 여기 아마 부대 토목 부분에 공사도 지금 아마 3월 말까지 끝내라고 했나? 작업하고 있고. 아유, 멋있네. 멋있네, 여기. 웅장한데요, 그냥. 와. 조금 더 가까이 유리로 가볼게요. 저기는 지금 열심히 붙이고 있고, 이게 사이즈가 여기 앞에 보이면 여기가 문인데, 문 높이가 2400은 더 될 텐데 그 위로 지금 한참 더 크죠. 아래쪽에 있는 유리가 높이가 6m짜리고 뒤쪽에 있는 거는 조금 더 작아요. 한 4.5m인가? 야, 어마어마하네. 저기 사람 사이즈, 사람 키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굉장히 큰 유리를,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보라색 유리 압착 와, 장비가 우즈베키스탄에 한 대밖에 없는 장비예요. 여기도 있고 야, 이게 그냥 단판 유리가 아니고 복층 유리라서 이렇게 크게 지금 거중을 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하나 깨먹었네, 여기. 깨진 자국이 있네. 아, 여기 깨진 거네. 아, 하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우도 있고 감안해 가지고 아마 여유 있게 가져왔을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안에서 바깥을 봤을 때 어떤 느낌으로 보이는지. 여기가 정면 출입구 쪽이고 잠깐 들어갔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열심히 키우고 있고, 로비 쪽에 설비들도 거의 많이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바깥이 그대로 내려다 보이는 아주 웅장합니다. 아주. 깨우다 보면 이렇게 로스도 생기고. Bomi Finance Center는 타슈켄트의 가장 중심지에 타슈켄트 시티라고 하는 특별계획구역 안에 금융단지라고 있어요. 그런 Financial District라고 거기 안에 들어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제일 큰 비즈니스 센터예요. 저 뒤에 있는 건물들도 다 은행 건물들이고, Bomi Finance Center는 약간 좀 일반 기업들에게도 좀 개방이 된 상업적인 공간이고, 전체 연면적이 88,000 square meter, 한 27,000, 28,000평 정도 되는 규모가 아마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제일 큰 비즈니스 센터일 겁니다. 현장 여기저기 다 둘러보고 이제 해가 질 때도 됐고 해서 돌아가는 길입니다. 나가기 전에 지금 아까는 오후 한 3시쯤이었고 지금은 저기 달이 보이네요. 달. 저 보여요, 달? 지금은 이제 해질녘이니까 좀 보이는 모습도 다를 것 같고, 건물 이제 다 보고 나가는 길입니다.